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은 나 참 무능하다, 나 참 연약하다 느낄 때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내 가정은, 나의 인생은 이렇게 힘들까? 너무 무겁다, 지친다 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만드셨고 여러분을 구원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의 그 아픔과 그 고통과 여러분의 무거움, 여러분의 출구 없는 그 답답함을 주님께서 너무 잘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여러분 힘들 때, 외로울 때, 답답할 때 주님의 이름 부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편의 말씀에 보면 육십이 편 팔 절 말씀에 백성들아, 나의 사랑하는 교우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주님께 마음을 토하십시오. 여러분들 마음이 답답할 때 울지만 마시고 웅크러들지도 마시고 또 일로 그 마음을 풀려고도 하지 마시고 의미 없는 만남, 의미 없는 행동, 먹는 거, 입는 거, 마시는 것으로 여러분의 아픔을 애써 외면하려고도 하지 마십시오. 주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다 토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질그릇같이 우리는 굉장히 연약하고 무능한 존재이지만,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이지만, 그러나 내 안에 보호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내 편이십니다. 주님은 영원한 내 편이세요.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가고 담대하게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마치 홍해 앞에 서 있는 모세처럼 외쳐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한, 나를 위한 구원을 보라라고 외쳤던 모세처럼 우리도 외쳐야 되는 겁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믿으십니까? 아멘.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행하신 구원을 보라. 다시는 그 애굽 군대를 보지 아니하리라. 다시는 그 문제로 인해서 아파하지 않게 될 것이란다. 이 문제를 내가 해결해 줄 것이란다 라고 믿음으로 선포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 환경에서 나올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길이 없는 것 같아요. 사면이 막혔습니다. 그러나 사면이 막혀도 하늘의 문은 언제나 열려있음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길이 없는 것이지 우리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도 길을 내시고 사막에서도 강을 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광야 같은 문제가, 사막과 같은 그 아픔이 주님께서 만지시기만 하면은요, 그 문제는 나에게 축복으로, 그 문제는 나에게 상급으로, 그 문제는 나에게 기쁨과 감사와 그 문제는 나의 인생의 간증거리가 되는 겁니다. 상처를 영어로는 scar라고 하지 않습니까? 상처를 하나님의 손에 올리면 별이 되어서 나옵니다. 스타가 되어서 나옵니다. 내 안에 계신 보배이신 주님은 나를 내버려 두지 않아요. 너 안에 나 예수가 있다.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너는 결코 질그릇이 아니야. 너는 결코 무너질래야 무너질 수 없는 존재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보라, 구원을 보리라.